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오늘 저도 많이 웃어가지고 예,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은 커튼콜 시간인데 다들 아시죠? 네. 아시죠? 자, 우리 커튼콜 할 때 만두 만두라는 동작이 있는데 거의 율동 같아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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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나오면은 같이 그냥 편안하게 사진 찍으셔도 되고 이제 율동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반짝반짝이 또 있어요. 라스베가스 그것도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또 노래가 있어요. 노래도 이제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줬으면 또 좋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우선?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하나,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 군만두.
예! 자, 이번 시간 바로 만두 만두 시간입니다.
만두 타임.
자,
five, six, seven, eight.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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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만두 타임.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이번 시간 미워, 너 정말 미워. 아, 뛰어, 뛰었어요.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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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텔 너 위해 죽겠다. 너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워, 미워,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도 원하지 않아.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프라텔로 미오프라텔로 미오프라텔로.
깔끔하게 가죠.
좋아요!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좋아요!
근데 머리 너무 이뻐요. 정말 나 거기가 자르고 싶어. 어디서 잘랐어? 나도 자르고 싶은데.
아, 진짜.
근데 머리 진짜 이뻐요. 머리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는 분, 분장 선생님이 이쁘게 해주셔서 그렇지.
네.
저 나중에 길 가다 보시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되게 귀여워요.
분명히 조풍라이 형이 저한테 너 호섭이냐? 라고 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머리 이뻐요.
음, 음, 아니, 형, 근데 어려졌어.
원래 네.
아, 그래?
네.
그래봤자 뭐 얼마 어린
아니, 그 머리가 또 자리 잡는 시간이 또 있는데 처음부터 이뻤어요.
네.
제가 자르고 온 날 말했잖아요. 머리 너무 이쁜데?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근데 오른쪽 왼쪽도 다르게 잘라가지고 여기가 더 길어요?
아니, 아니, 형 단점을 너무 부각시키지 마세요.
아니.
아,
그거는 뭐, 네.
우리에게는 장점이니까.
네, 좋아요.
네, 좋아.
근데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이뻐요, 이뻐, 이뻐.
네, 좋아요.
네.
그쵸?
아, 감사합니다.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제는 저희 뭐냐, 이게
아, 예.
이제는 뭐, 네.
노래해야 되니까 너무 죄송합니다만 이제 해, 촬영은 이제
예, 싱어롱으로 해볼까요?
예,
예.
왠지.
촬영, 예, 싱어롱이.